안녕하세요. 사회복지사 안덕균이라고 합니다. 저는 지금 팽목항에 와 있습니다. 작년 아이들이 너무 안타까워 많이 울었고요. 지금 너무 늦었지만 1년 뒤에 이렇게 왔습니다. 많이 슬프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, 아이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없어 너무 안타까웠고, 할 수밖에 없는 일이 눈물로 아이들을 위해서 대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렇게 팽목항에 와서 아이들 영혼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 미안하지만 아이들이 이제는 편히 쉬기를 바랍니다. 제 눈물이 아무것도 아닐지 모르지만 아이들이 앞으로 생활하는 청소년들이 편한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하지만 제가 아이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너무 없습니다. 이렇게 팽목항에 1년 뒤에 느지막이 와서 너무 미안하다고 이렇게 울면서 하는 게 너무 안타깝지만 제발, 제발, 제발 아이들이 편히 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팽목항에 와서 아이들 영혼과 함께 늦은 새벽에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요. 아이들 영혼이 오늘만은 웃었으면 좋겠습니다. 얘들아, 정말 미안하다. 잊지 않을게. 세월호 4월 16일, 2014년 4월 16일 절대로 잊지 않을 거야. 진상규명이 될 때까지 잊지 않을 것이며 너희들을 위해 힘은 없지만 작은 노력할게.